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팔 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일 번에 전면 삼 반입니다. 아주 후육질의 전면 삼 반이고요. 신화도 이렇게 전면 삼 반으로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완전 까닥지 후육질이고요. 어, 소멸이 되지 않는 전면 삼 반, 그리고 끝에는 어, 황산반처럼 남습니다. 일 번에 전면 삼 반 두 축이고요. 이 번에는 질부금입니다. 질부금 중에서도 너무 멋진 종자고요. 아, 짤막한 변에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습니다. 무늬 말할 것도 없이 좋고요. 아, 질부금도 이렇게 짤막한 변에 어, 단엽성입니다. 단엽성처럼 아주 짤막하니 완전 후육질이고요. 어, 신화도 이렇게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 번에 이 번에 아, 삼 반 중투 두 축이고요. 삼 번에는 단엽수정입니다. 단엽수정 네 축에 한 입장이고요. 사 번에는 백선입니다. 아, 백화소심 백선 두 축이고요. 오 번에는 삼 반 무늬가 아주 좋은 변도 완전 후육질이고요. 조금 아쉬운 게 이게 뒷대를 분지해서 신화 받은 상태라 키가 조금 크지만, 아, 지금 신화 올라온 거는 키가 많이 짧아질 듯 합니다. 아, 소말도 더디고요. 뒷대인데도 이렇게 무늬 아주 잘 남아 있습니다. 아, 멋진 종자 삼 반이고요. 아주 변이 후육질입니다. 이렇게 후육질이고요. 아, 삼 반, 아주 삼 반이 깊게 아주 잘 먹었습니다. 변도 좋고요. 오 번에 아, 삼 반 두 촉입니다. 전면 삼 반으로 나와서 삼 반 무늬가 아주 깊게 잘 먹었습니다. 전면 삼 반 못지않게 잘 들어있고요. 소멸이 더딘 아, 삼 반이고요. 육 번에는 까닥지 삼 반입니다. 삼 반 무늬 아주 예쁘고요.
어, 신화의 삼반무늬 아주 예쁘고 모촉에도 아, 편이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삼반무늬 모촉에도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삼반, 아, 모촉 두 촉에 신화 두 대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삼반 네 촉이고요. 육 번에 삼반 네 촉, 칠 번에도 삼반입니다. 삼반무늬 전면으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 신화는 전면으로 삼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변도 좋고요. 아, 모촉에도 이렇게 삼반무늬 남아 있습니다. 변도 아주 좋습니다. 칠 번에 삼반 두 촉이고요. 팔 번에는 호에서 중투로 발전한 난초입니다. 이렇게 호문이 보이시죠? 약간 키가 좀 크긴 하지만 어, 호문이 입장마다 다 잘 들어 있습니다. 약간 키는 크기는 하지만 신화는 아, 중투로 나와 있고요. 아, 신화는 이렇게 키가 크지 않을 것이고요. 뒷대입니다. 뒷대에서 신화를 받은 상태라 호에서 삼반 호에서 중투로 발전한 난초고요. 변이 완전 후육질로 좋습니다. 이렇게 팔 번에 아, 삼반 호에서 중투로 발전한 삼반 중투입니다. 팔 번에 두 촉이고요. 신화 포함 두 촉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일 번부터 팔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에 전면 삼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완전 후육질이고요. 삼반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아, 삼반은 정말 나무랄 데 없고요. 어, 뒷대, 뒷대에서 지금 신화를 받은 상태지만, 아, 변은, 아, 이건 뒷대입니다. 뒷대고 변은 이렇게 노습으로 가지는 않고요. 약간 중엽으로 해서 아주 예쁜, 자태가 아주 예쁘게 나오는 아, 전면 삼반입니다. 아주 숙산반 계열처럼 아주 멋지게 들어있고요. 완전 후육질입니다. 전면 삼반 아, 소멸이 전혀 되지 않고요. 이렇게 전면 삼반으로 무늬 잘 남아 있습니다. 이게 뒷대인데도 전면으로 아주 무늬 아주 잘 남아 있고요. 전면 쑥산반. 아, 신화도 이렇게 멋지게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새엽같이 보이나 신화 목대 보십시오. 목대가 아주 넓죠. 신화 아, 성장하면은 잎 넓어집니다. 일 번에 전면 쑥산반이고요. 한쪽에 신화 하나, 십이에서 영 점 육, 십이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죠. 삼반 중에서는 나무랄 데 없는 정말 좋은 전면 쑥 삼반입니다. 소멸이 전혀 안 되는 전면 쑥 삼반이고요. 아, 이번에는 어, 삼반 중투 칠부금입니다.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이 만져도 <coughs> 접히질 않아요. 이렇게 단엽처럼 아주 변이 좋고요. 아담한 변에 어, 삼반 중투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중투로 올라와서 삼반 중투로 남는 교체. 비록 질부금이지만 최우수 종자목입니다. 아담한 변에 단엽 같은 질부금입니다. 아, 삼반 중투, 이번에 삼반 중투고요. 아주 멋진 종자. 이렇게 짤막하고 변이 완전 후육질이 종자는 조금 귀하죠. 질부금 키 큰 것들도 엄청 많지만 자태도 좋고요. 변도 좋고 나무랄 데 정말 없습니다. 아, 이번에 삼반 중투 두 촉이고요. 십에서 구, 영 점 구, 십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죠. 짤막한 변에 잎 길이가 십입니다. 잎폭이 영 점 구고요. 삼 번에는 아, 단엽 수정입니다. 수정. 네 쪽에 한 입장이고요. 이 폭은 대략 제가 일 센티미터가 넘는 것 같은데 대략 아, 이 폭은 제가 눈대중으로 했고요. 아, 삼 번에 단엽 수정 네 촉의 한 입장입니다. 십이에서 아, 일 점 영, 이 폭이 일 센티미터고요. 대략에서 일 센티미터 훨씬 넘을 겁니다. 일 점 이삼 정도 나올 것 같고요. 그냥 일 센티미터로 대략 했습니다. 볼게요.
아, 삼 번에 단엽 수정 십이에서 일 점 영 십만 원입니다. 아, 단엽 수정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사 번에는 백선입니다. 백화소심 백선. 아, 백화 정말 예쁘죠. 눈송이처럼 하얀 백화. 백화가 서산반에서 주로 많이 나오는데, 아, 이런 무지에서 백화가 참 귀하게 나왔네요. 사 번에 아, 백선 두 촉이고요. 백화 소심입니다. 십칠에서 십, 영 점 팔, 십만 원입니다. 오 번에는 삼 반입니다. 변도 후육질이고요. 삼 반 무늬 모촉에 아주 깊게 잘 먹었고요. 아주 삼 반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전면 삼 반이라 해도 될 만큼 삼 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어, 이렇게 삼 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변도 좋고 무늬 좋고, 어, 뒷대에서 신어받은 상태인데도 아주 삼 반 무늬 깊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오 번에 삼 반 두 촉이고요. 어, 십칠에서 오, 아, 이 폭은 영 점 구입니다. 모촉 기준이고요. 영 점 구, 육만 원입니다. 육 번에는 아, 아담한 변에 예쁜 삼 반입니다. 아, 모촉에도 삼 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주 멋진 종자 삼 반입니다. 모촉에도 이렇게 많이 남아있죠. 아, 육 번에 삼 반 네 촉, 신화 포함 네 촉입니다. 까닥지 삼 반이고요. 십삼에서 사, 영 점 육, 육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삼 반. 칠 번에도 삼 반입니다. 전면 삼 반이고요. 전면으로 삼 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놓고도 약간 보이고요. 칠 번에 삼 반 두 촉입니다. 모촉에도 이렇게 삼 반 무늬 남아있고요. 삼 반 두 촉이고요. 아, 십에서 영 점 칠 오만 원입니다. 팔 번에는 삼 반 호입니다. 삼 반 호에서 아, 삼 반 아, 중투로 발전한 개체고요. 이렇게 삼 반 무늬는 입장마다 다 잘 먹었습니다. 완전 후육질이고요. 부러질 듯한 후육질입니다. 다만 아쉽게 키가 좀 크지만 아, 신화는 키가 아, 적당히 나올 것 같고요. 이건 뒷대입니다. 뒷대라 키가 조금 크지만 변도 좋고요. 아, 중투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요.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 팔 번에 아, 호중투 두 촉이고요. 이십삼에서 사, 영 점 구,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소개는 해드렸고요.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에 전면 삼 반, 쑥삼반이고요. 아주 변이 무늬가 화려합니다. 전체적으로 쑥삼반 무늬 소멸이 아예 안되는 개체고요. 아, 신화 이렇게 무늬 잘 들어있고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신화에도 뿌리 두 가닥 내렸고요. 아, 신화에 뿌리 두 가닥 이렇게 내렸습니다. 모쪽에도 뿌리 아주 많고요. 일 번에 전면 쑥 삼 반입니다. 소멸이 아예 안되는 삼 반이고요. 뿌리 최상입니다. 아, 일 번에 십이만 원이고요. 두 촉입니다. 신화 포함 두 촉이고요. 삼 번에는 삼 반 중투 칠부금입니다. 아주 변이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아주 후육질로 짤막하니 아주 좋고요. 어, 이렇게 신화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변도 짤막하고 후육질로 단엽 같은 아, 삼반중투, 뿌리도 최상이고요. 아, 옆에 자마인가 이게 자마는 아닌 것 같고요. 아, 두 촉입니다. 두 촉에 뿌리 최상입니다. 무늬도 아주 좋고요. 단엽성 삼반중투 두 촉 십만 원이고요. 아, 삼 번에는 수정단엽입니다. 완전히 바가지처럼 움팍 오가진 수정단엽이고요. 뿌리가 아, 짧은 뿌리 포함 여섯 가닥입니다. 아, 촉수는 많지만 뿌리는 약간 적긴 해도 아, 단단한 뿌리, 건강한 뿌리 여섯 가닥이라 배양하는데 지장 없고요. 짧은 뿌리 또 있습니다. 아, 단엽 수정이고요. 네 촉의 한 입장입니다. 뿌리 여섯 가닥, 삼 번에 십만 원이고요. 사 번에는 백선입니다. 백화소심 백선이고요. 두 촉입니다. 뿌리 이렇게 여섯 가닥 있습니다. 뿌리는 아주 정상이고요. 여섯 가닥. 아, 백화소심 백선 두 촉이고요. 사 번에 십만 원, 십만 원입니다. 오 번에는 아, 멋진 종자 삼 반입니다. 전면 삼 반으로 올라오고요. 모촉에도 삼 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깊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주 전면 삼 반처럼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이번에 아, 오 번에 전면 삼 반이고요. 아, 전면 삼 반으로 올라와서 모축에도 삼 반 무늬 아주 깊게 잘 들어있습니다. 전면 삼 반 못지않게 잘 들어있고요. 뿌리 최상입니다. 오 번에 육만 원이고요. 육 번에는 삼 번 무늬가 아주 예쁩니다. 짤막한 변에 삼 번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어, 모축에도 이렇게 삼 번 무늬 남아있습니다. 아, 후육질의 삼 반이고요. 네 촉입니다. 뿌리 최상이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아, 육 번에 삼 반 네 촉. 변이 짤막하니 아주 좋고요. 육 번에 육만 원이고요.
칠 번에도 전면 삼 반입니다. 전면으로 삼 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 신화에도 이렇게 오가 있으면서 삼 반 무늬 위에 남아있고요. 아, 뿌리 건강합니다. 뿌리 여섯 가닥 있고요. 아, 칠 번에 삼 반 두 촉 오만 원이고요. 팔 번에는 아, 삼 반 호에서 중투로 발전한 개체고요. 아주 삼 반 무늬, 아, 중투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호중투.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는 여러 가닥 있고요. 이렇게 여러 가닥 있습니다. 아, 뿌리는 아주 건강하고요. 아, 팔 번에 호중투 두 촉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소개는 다 해드렸고요. 아, 사이즈, 가격, 뿌리 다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고요. 어, 내일 아침 다시 열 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